시편 60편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띠놀리라 내가 세계를 나누며. 숲꽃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라시 내것이요 문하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주이며 모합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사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 께서 우리 를버 리지 아니하 셨 나이까？하나님 이여, 주 께서 우리 군대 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 시 나이다. 우리 를 도와 대적 을치게 하소서. 사람 의 구원 은헛됨이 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